제칠사 극내. 지극한 공경함이 없으면 공손함이 없고 공손함이 없으면 정성이 없는 것이니 예를 다하고 공경을 다하면 하느님이 기쁘게 응하시리라. 제팔사 숙정. 기운을 바르게 세우고 마음을 고요히 하다. 기운을 바로 세우면 무력이 일어나지 않고 마음을 고요히 하면 하늘의 이치가 저절로 밝아져 햇빛 아래 거울을 걸어놓는 것과 같이 그늘지고 어두운 곳까지 비치게 된다. 온갖 중생들이 끝없는 옛적부터 자기에게 갖추어져 있는 무명을 자기의 주인인 줄로 잘못 알기 때문에 나면서부터 지혜의 눈이 없어서 몸과 마음의 성품까지도 필경의 무명이 된 것이니 마치 사람이 제 목숨을 끊지 못하는 것 같다. 그리하여 내 몸에 맞은 것에는 사랑하는 느낌을 가지고 맞지 않는 것에는 미워하는 생각을 내어 사랑하고 마음이 무명을 기르는 까닭으로 아무리 도를 구한다 하더라도 결과를 이루지 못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어떤 이는 도를 얻지 못하고도 얻었노라 하고 증득하지 못하고도 증득하였노라 하며 나보다 나은 이를 보고는 질투하는 마음을 내나니 저 중생들은 나라는 애착을 끊지 못하였으므로 청정한 원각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다. 착하니여 말세 중생들이 성도하기 위해서는 부지런히 번뇌를 항복받고 용맹한 마음을 내어 얻지 못한 것을 얻고 끊지 못한 것을 끊어야 한다. 그리하여 좋고 나쁜 경계를 대할 적에는 탐하는 마음, 성내는 마음, 어리석은 마음을 일으키지 아니하면 나와 남의 애정과 애욕이 모두 없어지리니 이런 사람은 점점 도를 얻게 되어 선 지식을 구하고 사특한 소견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말세에 태어난 중생으로서 도를 닦으려거든 살아있는 날까지 선 지식을 공경하여 섬겨야 한다. 선지식이 나를 친근하더라도 교만하지 말고 나를 멀리하더라도 성내지 말아야 한다. 거슬리고 순한 경계를 당하더라도 마음이 허공같이 평등하며 몸과 마음이 중생들과 같은 줄을 분명히 알고 이렇게 행을 닦으면 원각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말세의 중생들이 도를 이루지 못하는 것은 끝없는 옛적부터 나와 남을 사랑하고 미워하는 온갖 번뇌 종자를 벗지 못한 까닭이다.